왜 대한민국 정치인들이 진작에 불법 체류자를 안 걸리게끔 법과 제도를 정비해서 지켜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재명 정부 한미 정상회담 잘 하고 왔다면서요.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겁니까? 앞과 뒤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제가 대한민국 이 정부를 대신해서, 아니 정부 필요 없죠. 우리 자유통일당이 우리 해외 이슈 한번 만들어 보기 위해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께 짧게 영어로 말씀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Dear respected President Donald Trump, please make establish E4 visa for our South Korea company. It's not for the 이재명 government, but for the citizens of Gwanghwamun Square who are holding the flag of United States and South Korea. 번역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존경하고 친애하는 트럼프 대통령님, 우리 대한민국 기업을 위해서 E4 비자를 만들어 주십시오. E4 비자는 지금 싱가포르와 호주에서도 이미 쿼터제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만 안 하고 있습니다. 한국만! 이걸 빨리 만들어서 대한민국 기업이 이익을 받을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이 이 정부가 기업을 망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무엇으로 망칩니까? 수도 없이 많은데요. 노란봉투법이 핵심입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노란봉투법의 정체만 까발리고 내려가겠습니다. 노란봉투법 누구를 위한 법인지 모두가 알고 계실 겁니다. 바로 민노총입니다. 민노총! 민노총 파티하라고 길 열어주는 법안입니다. 근데 민노총이 어떤 단체입니까? 민주노총은 여러분 네이버에 나중에 가서 백과사전에 다 나옵니다. 검색해 보십시오. 민주노총이 계승하는 단체는 전평이라는 단체입니다. 이 전평이라는 단체가 어떤 곳이냐? 조선공산당의 노동운동 단체입니다. 네, 민주노총 조선공산당의 노동운동 단체를 계승한다고요? 당신들은 요즘에 재판부 보면은 간첩들이 잡히는데 민주노총이 북한에서 뭐라 부르는지 아시죠? 영업 1부라고 부릅니다. 영업 1부! 민주노총 북한 간첩입니까? 당신 간부들 정신 차려! 민주노총 계시는 분들, 간부들은 그렇게 할 수 있을지언정 당신들은 탈퇴해서 다 이곳 광화문 광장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그런 민주노총 단체가 이 나라를 좀먹듯이 먹고 있으니까 어제 엊그제 현대차에서 또 17년 만에 4만 명 파업을 시작했습니다.
SK 할 것 없이 많은 단체들이 다시 불법적으로는 아직 들어왔지 않겠지만 계속 파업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러다가 대한민국의 경제 성장 엔진인 기업들 파업으로 다 중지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어디서 막을 수 있습니까? 자유통일당과 광화문 밖에는 막을 수 있는 곳이 없습니다. 따라해봅시다. 자유통일당으로 뭉치자. 광화문으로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네, 내년 구로구청장 되실 분의 말씀이니까 잘 숙지해 주셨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민주당, 국민의힘 양당을 제외하고는 청년 당원들이 가장 많은 당이 바로 자유통일당입니다, 여러분. 저는 청년들이 이렇게 보이지 않는 곳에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봉사하시는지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우리 그 청년들을 대표하는 문가윤 사랑제일교회 우리 교구장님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자유를 사랑하는 청년 문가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혹시 북한이 우리 대한민국을 대한민국 족속들은 우리의 주적이다라고 발표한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그런데도 이 정부는 우리의 주적이 북한이라고 말도 못하고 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이거 완전 간첩 군단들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다 같이 외쳐보겠습니다. 간첩 제명! 간첩 제명! 여러분, 이 전과자 범죄자 정부 우리 언제까지 두고 봐야 됩니까? 이거 빨리 범죄자들 깜빵으로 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번에 북한을 17번 다녀오고 공무원법 위반, 집시법 위반, 음주운전까지 한 최교진이 교육부 장관이 된다면 국무위원 전과 합의 무려 22범입니다. 22범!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대통령부터가 전과 4범인데 이대로 계속 간다면 주사파에 먹히는 거는 한순간입니다. 다 같이 외쳐봅시다. 이재명 내려와! 이재명 내려와!
내려와!
이런 사람이 대통령을 하니까 성희롱이나 성추행이 아무렇지 않게 일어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사람이 대통령을 하니까 국민